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곳은 빈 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오병이어 기적은 사복음서에서 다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말씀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전해준 참수형 소식을 듣고 벳새다 광야로 이동을 합니다. 마태복음의 저자 마태가 왜 이 기사를 다루었을까요? 벳새다는 헤롯 빌립이 다스리는 지역이고 헤롯 안티파스가 다스리는 지역은 아니었기에 좀 더 정치적으로 안전한 곳을 선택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은 어제 다루었던 십이 절 말씀과 연계해서 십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의 죽음의 소식을 들은 이후에 행동 반경을 옮겼다는 겁니다. 안티파스 행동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두려워했던, 걱정했던 부분은 세례 요한이 죽었지만은 예수님의 행동하는 것이 마치 세례 요한의 모습과 동일하게 비춰졌기 때문에 세례 요한이 살아난 것이 아닌가라고 헤롯 안티파스가 오해할 만한 그런 요소, 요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어려운 시기를 어떻게 극복하시느냐 하면 오히려 빈들로 가셔서 정치적인 위협을 피하셨습니다.
정치적으로 위협을 받을 때는 오히려 교회 내부적으로는 제자들을 가르치는 데 공을 들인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대중들이 많이 모이는 광장에서 그렇게 교회가 또 주일 예배가 되면 북적북적한 그런 시간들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보여주신 삶의 방식은 고난이 있을 때는 내면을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빈들에서 그 시간을 소중하게 관리합니다. 예수님은 빈들에서도 사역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찾아왔고 그들을 도와주었던 것입니다. 빈들은 쉼의 공간이면서도 동시에 사역의 공간이기도 합니다. 제자들을 이곳에서 예수님께서 믿음을 훈련시키시는데요. 제자들이 저녁이 되자 걱정이 된 겁니다. 사람들이 집에서 아침부터 와서 지금까지 식사를 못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데 무리가 이제 해가 저물어서 어떻게 우리가 식사를 제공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 무리들을 보고 마을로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고 오게 해 하라고 명령을 좀 내려주십시오. 그런 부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합리적인 예수님 제자들의 생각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십육 절에 제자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러분, 이런 예수님의 당황스러운 대답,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 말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입니다. 이게 맞는 생각이지 않습니까? 우리 이것밖에 없습니다. 이것밖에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도와줄 수가 있습니까? 우리의 삶에는요, 늘 이것뿐입니다라는 삶의 요소들이 있습니다. 넉넉하지 않은데 어떻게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빈들에서도 하나님의 기적을 일으키면서 하나님의 기적에는 오병이어로도 충분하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는 없어서 포기하지만 하나님은 그 없는 것을 통하여서도 우리가 바치지 않기 때문에, 헌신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지 못한다 말씀합니다. 우리가 많이 있으면 나는 앞으로 구제할 겁니다, 이렇게 가정법을 씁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진 것을 사실 조금만 아끼고 절약하면 이 땅에 허기진 수많은 어려운 나라에 있는 자들도 우리가 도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의식적인 불편함을 통해 때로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윤택함을 줄 수 있습니다.
사실 전 세계의 굶주림 현상은 해결할 수 있는데 잘 사는 나라가 음식이 남아도는데도 이 문제를 공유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을 어느 언젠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동일합니다. 영적인 원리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겠느냐, 이것이 현실적인 생각일 수 있지만 교회가 빚이 많은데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겠느냐, 교회가 어떻게 확장할 수 있느냐, 그것이 우리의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병이어라는 어떤 보잘것없는 것에 예수님의 기적과 같은 일이 벌어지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가능하다는 겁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요, 절대로 그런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경험되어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보잘것없는 것에 이것뿐입니다라는 생각이 아니라 이것이라도 하나님이 사용하실 수만 있다면 사용해 주십시오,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기적이 더해져서, 예수님의 생각이 더해져서 우리 교회가 오병이어의 기적을 흘려보내는 교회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비단 육신적인 배고픔만이겠습니까? 이것은 영적인 배고픔도 동일하게 다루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기적에는 그냥 가지고 오는 것이 우선 전제되어져야만 합니다. 그리고 가지고 온 것을 통하여 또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데 그것을 하늘 우러러 축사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축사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율로게오라고 했습니다. 율로게오. 이것은 감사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수님이 감사 기도를 드린 겁니다. 우리가 이것뿐입니다라고 하나님, 제가 이것밖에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라고 그렇게 주저앉아 있지 마시고, 하나님 이것을 가지고 왔습니다. 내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하는 감사 기도를 올려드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용현동교회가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하는 교회가 되길 축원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작은 것을 결단하십시오. 그리고 감사 기도를 하나님께 더하십시오. 그리고 믿음으로 반응하십시오. 그러면 놀라운 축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시작될 것입니다. 헤롯 안티파스는 자신의 정말 생일날 그렇게 많은 고관 대신들을 불러놓아서 그가 축제를 벌였습니다. 그의 생일날 소란스럽고 사치스러운 잔치를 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의로운 자였던 세례 요한을 죽이는 엄청난 해프닝이 벌어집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잔치는요, 오병이어와 같은 보잘것없는 소박한 잔치였습니다. 마치 예수님의 성만찬을 예표하는 잔치상 같기도 하고, 또 구약에 나오는 하늘 만나를 내려주셨던 사건을 또 다시 재현한 사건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수많은 이 땅에 굶주린 자들의 배고픔을 허기를 채워주는 그런 위로의 잔치였습니다. 우리 용현동교회는 소란하고 사치스러운 잔치를 하는 교회입니까? 아니면 이 땅에 수많은 배고픔을 당하는 자들의 허기진 배를 채워주는 위로하는 교회입니까? 저는 하늘나라의 만나를 먹이는 배고픔을 채워주는 영적인 은혜를 채워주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며, 또 그 교회의 힘을 통하여서 많은 무리들이, 큰 무리들이 예수님께로 오는 것처럼 우리 교회가 빈들에 있는 광야 같은 교회라 할지라도 큰 무리들이 우리 교회로 와서 우리 교회가 이 땅에 배고픈 자들의 배고픔, 육신의 배고픔도 해결해주는 그런 교회로 우뚝 서기를 원합니다. 그를 위해 함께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에 오병이어의 헌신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애 가운데 오병이어의 보잘것없는 것을 통하여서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기를 주님은 원하시는데 우리의 믿음 없음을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것밖에 없다라고 늘 부족하다라고 주님께 주님 주시옵소서라고만 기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작은 것을 가지고 왔사오니 내 삶에 부족한 것을 하나님께 바쳤사오니 하나님 감사 기도를 통하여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오병이어의 기적을 흘려보내는 교회로서 귀하게 쓰임받기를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